시편 백삼십팔 편. 주께 감사합니다. 내 안에 모든 것이 외칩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감사의 노래 부를 때 천사들이 귀 기울여 듣습니다. 주님이 거룩한 성전을 향해 무릎 꿇고 경배하며 다시 고백합니다. 감사합니다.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주님의 성실하심에 감사합니다. 더없이 거룩합니다. 주님의 이름. 더없이 거룩합니다. 주님의 말씀. 내가 부르짖자 주께서 나서시고 내 삶을 크고 힘차게 해주셨습니다. 하나님, 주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서 온 세상 왕들이 주께 고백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들이 주께서 행하신 일들을 노래할 것입니다. 참으로 크시다. 하나님의 영광. 하나님은 높이 계셔도 이 낮은 아래를 굽어보시고 멀리 계셔도 우리의 모든 일을 아시기 때문입니다. 내가 극심한 고난의 길을 걸을 때 분노와 혼란 속에 있는 나를 살려주소서. 한 손으로는 내 원수를 치시고 다른 손으로는 나를 구원하소서. 하나님, 내 안에서 시작하신 일을 매듭지어 주소서. 주님의 사랑 영원하니 나를 포기하지 마소서.